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예비하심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 199장 나의 사랑하는 책 찬양 드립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당하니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와닿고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8편 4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귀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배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미국 역사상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이 누구냐고 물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저없이 에이브라함 링컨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링컨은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기 때문에 학교 교육은 제대로 받지 못했습니다. 독학으로 공부를 하였고 변호사가 되고 정치인이 되고 그리고 마침내 미국의 제16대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링컨만큼 실패를 많이 경험한 사람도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만큼 그의 삶에는 고난과 환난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런 고난과 환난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승리의 삶을 살아냈습니다. 지금도 워싱턴에 가면 링컨이 애용하던 성경이 보관되어 있죠. 그런데 그 성경 속에 손때에 이겨져서 눌린 손가락 자국이 있습니다. 여러 번 같은 장소를 손가락으로 눌러서 생긴 자국이죠. 그만큼 많이 찾고 읽고 묵상한 말씀이 그곳에 있는데 그 말씀은 시편 34편 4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시리로다. 링컨은 남북전쟁과 그의 평생에 걸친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은 반드시 대답해 주신다는 확신과 모든 두려움에서 건져 주신다는 소망을 가지고 살았는데 이 소망이 바로 시편 34편 4절 말씀, 깊이 파인 손가락 자국이 남을 만큼 그렇게 열심히 읽고 또 읽고 또 읽으며 묵상했던 이 말씀 속에서 얻은 능력이고 소망이었습니다.
링컨의 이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독실한 그리스도인이었던 어머니의 영향이었습니다. 그 어머니는 링컨에게 늘 신앙을 강조했고 말씀을 읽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일찍 세상을 떠나면서도 이런 유언을 남겼습니다. 평생 정직하고 바르게 살아야 한다. 비록 너에게 재산은 한 푼도 물려주지 못했지만 이 성경에서 나온 더 큰 신념과 신앙을 물려주었기에 엄마는 기쁘게 눈을 감을 수 있단다. 링컨은 이 어머니의 유언을 간직하고 어머니께 물려받은 신앙, 하나님의 말씀을 평생 떠나지 않고 지켰습니다. 링컨은 후에 대통령이 되었고 자신의 모든 성공을 어머니의 공으로 돌렸는데 지금의 나와 이렇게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소망, 나의 모든 좋은 습관은 모두 어머니에게서 물려받은 것들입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78편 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의 자손들에게 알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이어지는데 그 이유는 그들의 자손만큼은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키는 백성이 되기를 원하셨죠. 그들은 그들의 조상들처럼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한 세대, 다른 세대로 일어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사사기 2장 10절을 보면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위대한 지도자 모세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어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들여서 땅을 다 배분하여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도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고 체험하고 눈으로 보았던 세대의 사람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다음 세대가 아닌 다른 세대가 일어난 것입니다. 마땅히 그들은 부모님과 조상들의 신앙을 계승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다음 세대로 성장해야 했는데 놀랍게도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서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는 세대, 다른 세대가 되어서 일어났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의 자녀들에게 알리지 않고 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의 그 역사를 자녀들에게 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의 자손들에게 전해야 했는데, 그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이야기해 줘야 했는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이야기해 줘야 했는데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탈무드에 보면 이런 흥미있는 교훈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재산을 남기고, 양식 있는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지식을 남기고, 지혜로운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신앙을 남긴다. 신앙은 단순히 교회와 성경에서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말과 행동으로 전승되는 것입니다. 말씀과 신앙보다 더 값진 것은 없기에 믿음은 자녀들을 통해서 가문 대대로 전해져야 합니다. 자녀들을 정말로 위한다면 그 어떤 재산과 능력보다 디모데의 어머니 유니게처럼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가장 값진 유산은 바로 신앙이고 믿음입니다. 영원히 변치 않고 영원히 빛나는 유산은 오직 하나, 믿음의 유산입니다. 이 믿음의 유산은 이 세상의 삶에도 축복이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과 그 역사를 누리는 유일한 유산이 되어집니다. 이 믿음의 유산이 잘 계승되는 가정, 그리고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이 믿음의 유산을 보다 더 훌륭하게 지켜내고 물려주는 역사가 있는 가정들, 귀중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의 유산을 주님께서 물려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의 유산을 물려받았습니다. 우리에 대해 그 믿음의 유산이 갑절이 되게 하시고 그 믿음의 유산을 잘 물려주어서 대대로 믿음의 역사를 이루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우리의 모든 가정들, 우리 가정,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 내게 주신 이 믿음, 이 믿음의 유산을 잘 지킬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 이 믿음의 유산을 자녀들에게 영광스럽게 물려주는 부모가 되게 하옵소서. 세 번째, 하나님, 우리 가정과 가문이 이 믿음의 유산으로 빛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사랑합니다.